무자격자가 받은 은혜. 하나님의 은혜는 죄인들의 행위와는 반대로 실로 그들의 죄과를 무시하고 그들에게 값없이 보이시는 사랑이다. 그것은 가혹한 대접을 받기에 합당하고 가혹함 외에는 그 무엇도 기대할 수 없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선하심을 보이는 것이다. 우리는 은혜에 대한 생각이 왜 교회에 다니는 사람들에게 그렇게 별 의미를 지니지 못하는지를 살펴본 바 있다. 그것은 그들이 하나님에 대한 믿음과 그것이 전제하는 바 인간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있지 않기 때문이다. 이제 우리는 왜 이 은혜가 어떤 사람에게는 그처럼 큰 의미가 있는가를 질문해 보아야 한다. 대답을 구하는 것은 그리 어렵지 않다. 그것은 앞에서 이미 말한 것에서 분명히 알 수 있다. 일단 어떤 사람이 앞에서 묘사한 것과 같은 상태에 있으며 그와 같은 필요를 지니고 있음을 확신하면 신약의 은혜의 복음은 경이로움과 강한 기쁨의 충동을 느끼게 하지 않을 수 없다. 왜냐하면 그것은 우리의 심판자이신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의 구세주가 되시는지를 말해주기 때문이다. 은혜와 구원은 원인과 결과로서 한데 결합되어 있다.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 모든 사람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나타나. 복음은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에 대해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는지에 대해 예언서에 따라 어떻게 샘이 열려 죄와 더러운 것들을 씻었는지에 대해, 그리고 살아계신 그리스도께서 지금 복음을 듣는 모든 사람에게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고 외치시는 것에 대해 선포한다. 아이작 와츠가 그의 가장 칭송받는 노래는 아닐지라도 가장 복음적인 노래에서 말하듯이 우리는 본래 완전히 잃어버려진 상태에 있었다. 장엄한 은혜의 목소리가 하나님의 거룩하신 말씀에서 들리도다.
오, 너 가련하게 사로잡힌 죄인이여, 오라. 그리고 주님을 신뢰하라. 내 영혼은 그 주권적인 부르심에 순종하며 이 구원으로 달려갑니다. 주여, 당신의 약속을 믿겠나이다. 오, 나의 믿음 없음을 도우소서. 당신의 피에 복된 샘으로 성육신하신 하나님, 내가 급히 달려갑니다. 내 영혼을 주홍빛 더러움에서 그리고 저 깊이 물든 죄에서 씻기 위해 죄 있고 연약하며 무력한 벌레 같은 나는 당신의 손에 쓰러집니다. 당신은 주님이시오, 나의 의, 나의 구세주이시며 나의 모든 것이니이다. 와츠의 말을 진지하게 고백할 수 있다면 그는 지치지 않고 계속해서 은혜의 찬양을 부를 수 있을 것이다. 신약은 하나님의 은혜를 세 가지 특정한 맥락에서 설명한다. 그 각각의 맥락은 그리스도인들에게 영속적인 경이로움을 느끼게 한다. 1. 죄사함의 근원으로서의 은혜. 복음은 죄 용서와 그에 따르는 우리 인격의 용납, 곧 칭의를 중심으로 한다. 칭의는 유죄 판결을 받고 무시무시한 선고를 기다리는 죄수의 상태에서 엄청난 유업을 기다리는 상속자의 상태로 극적으로 변화되는 것이다. 칭의는 믿음으로 말미암는다. 칭의는 각 사람이 주 예수 그리스도를 구세주로 신뢰하는 그 순간에 일어난다. 칭의는 우리에게는 값없이 주어지지만 하나님은 그것을 위해 큰 대가를 치르셨다. 그 값은 하나님의 아들의 구속적 죽음이었기 때문이다. 왜 하나님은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셨을까? 하나님의 은혜 때문이다. 속죄를 가능하게 한 것은 구원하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자유로운 결정이었다. 바울은 이를 분명히 말한다. 이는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구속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자비로운 결정의 결과로서 값없이 아무것도 지불할 것이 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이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피로써 믿음으로 말미암는 그것에 의해 각 개개인에게 효과를 미치도록 하는 화목 제물, 죄를 속함으로써 신적 진노를 막는 분으로 세우셨으니 라고 말한다. 다시 한번 바울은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사함을 받았다고 말한다.
은혜 이전의 상황과 세상에 은혜가 나타난 이후에 지금 상황을 비교하면서 이 모든 것을 묵상하는 그리스도인의 마음의 반응은 프린스턴 신학교의 학장이었던 사무엘 데이비스의 다음 글에 가장 잘 표현되어 있다. 위대하신 경이의 하나님이시여, 당신의 모든 길은 신적 속성들을 드러냅니다. 죄를 용서하시는 은혜의 무수한 행위는 당신의 다른 경위들을 초월하여 빛납니다. 당신과 같은 용서의 하나님 그 누구겠습니까? 그처럼 풍요롭고 값없는 은혜를 지닌 분 누구겠습니까? 놀라 어찌할 바를 모르며 떨리는 기쁨으로 우리는 우리 하나님의 용서를 받아들입니다. 가장 깊이 물든 범죄에 대한 용서, 예수님의 피로 사신 용서를 받아들입니다. 당신과 같은 용서의 하나님 그 누구겠습니까? 그처럼 풍요롭고 값없는 은혜를 지닌 분 누구겠습니까? 오, 이 기이하고 비길 데 없는 은혜, 이 존엄한 사랑의 기적이 감사의 찬양과 함께 넓은 이 땅을 채우소서. 지금 천상의 합창으로 울리듯이 누가 당신과 같은 용서의 하나님이시겠습니까? 그처럼 풍요롭고 값없는 은혜를 지닌 분 누구겠습니까? 2. 구원 계획의 동기로서의 은혜. 죄사함은 복음의 핵심이다. 하지만 그것이 은혜의 교리 전체는 아니다. 왜냐하면 신약은 하나님이 주시는 죄사함의 선물을 창세전의 택하심으로 시작된 교회가 영광 가운데 온전해질 때에야 완성될 구원 계획이라는 맥락 안에 놓고 있기 때문이다. 바울은 여러 곳에서 이 계획을 간략하게 언급한다. 예를 들어 로마서 8장 29절 23절, 데살로니가 후서 2장 12절 13절을 보라. 하지만 이 구원 계획에 대한 바울의 가장 충분한 설명은 에베소서 1장 3절에서 2장 10절에 이르는 긴 단락. 이 부분은 작은 단락으로 세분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사고의 흐름상 본질적으로 한 단락을 이룬다. 이곳에 나와 있다. 종종 그렇듯이 바울은 먼저 요약 진술을 하고 그 단락의 나머지 부분에서 그것을 분석하고 설명한다. 그 내용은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 영적 실제의 영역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이다.
이에 대한 분석은 그리스도 안에서의 영원한 선택과 예정으로 시작해서 그리스도 안에 있는 구속과 죄의 사함으로 진행되며 그리스도 안에 있는 영화의 소망과 우리를 영원히 하나님의 소유로 인치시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성령의 선물로까지 이어진다. 거기서 바울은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죄인들을 중생케 하시는 능력의 행위에 주의를 집중시키는데 이로 인해 그들이 믿음을 갖게 되는 것이다. 바울은 이 모든 항목을 위대한 구원의 목적을 위한 요소들로 묘사한다. 그는 은혜가 그 동기를 부여하는 힘이라는 것과 그의 은혜의 풍성함이 그것을 시행하는 과정 처음부터 끝까지 나타난다는 것, 그리고 그것의 궁극적 목표는 은혜를 찬송하는 것임을 말한다. 그러므로 신자들은 우리의 회심이 우연한 일이 아니라 구원이라는 값없는 선물로 우리를 축복하시기 위한 영원한 계획 속에 자리한 하나님의 행동이었음을 알고 기뻐할 수 있다. 하나님은 자신의 계획을 완성하겠다고 약속하시고 결심하신다. 그리고 그것은 주권적 권능에 의해 시행되기 때문에 어떤 것도 그것을 방해할 수 없다. 아이작 와츠가 너무나 놀랍고 정확한 말로 다음과 같이 부르짖은 것도 무리는 아니다. 한없이 크신 능력을 나 찬송합니다. 참되고 미쁜 그 언약 나 찬송합니다. 영원한 놋쇠에 새겨진 그 굳센 약속은 빛나니 어둠의 권세까지도 그 힘을 잃으리. 온 천지 창조하시던 그 말씀 힘있어 영원히 변치 않는 줄 나 믿사옵니다. 실로 별들은 떨어질 수 있지만 하나님의 약속은 지속되고 이루어질 것이다. 구원의 계획은 승리의 완성에 이를 것이다. 그래서 은혜는 주권적인 것으로 나타날 것이다. 3. 성도의 견인을 보장해 주는 것으로서의 은혜. 구원 계획이 틀림없이 완성되는 것이라면 그리스도인의 미래는 보장된 것이다. 나는 구원을 얻기 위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하심을 받으며 또 받을 것이다. 내 믿음이 실패할지도 모른다는 두려움으로 스스로 괴로워할 필요가 없다. 은혜가 먼저 나를 믿음으로 이끌었던 것처럼 은혜는 끝까지 내 믿음을 지켜줄 것이다. 믿음은 은혜에 의해 시작되고 은혜에 의해 지속되는 은혜의 선물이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들은 다드리조와 같이 이렇게 말할 수 있다.
은혜가 먼저 하나님의 영원한 책에 내 이름을 새겼다네. 내 모든 슬픔을 취해가신 어린 양에게 나를 내어드린 것도 바로 그 은혜라네. 내 영혼에게 기도를 가르쳤으며 용서의 사랑을 알게 했고 오늘까지 나를 지켜준 것, 그리고 나를 놓지 않을 것은 바로 그 은혜라네. 적절한 반응. 우리는 값없이 받은 은혜에 대한 찬송들의 풍성한 유산에 마음껏 다가가는 것에 대해 변명할 필요가 없다. 그것들은 산문이 여지껏 할 수 있었던 것보다 더 통찰력 있게 우리의 요점을 말해주기 때문이다. 또한 우리는 결론으로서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지식이 우리에게서 어떤 반응을 이끌어내야만 하는지를 잠시 살펴보기 위해 그런 찬송을 더 인용하는 것에 대해 변명하지 않을 것이다. 흔히 신약에서 교리는 은혜이고 윤리는 감사라고 말해왔다. 그렇다면 이러한 말이 실험적으로나 실제적으로 검증되지 않는 기독교는 어떤 형태건 무언가 잘못된 것이다. 하나님의 은혜의 교리가 도덕적 방종을 조장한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가장 문자적인 의미에서 자신들이 무슨 말을 하는지 모른다는 것을 나타낼 뿐이다. 왜냐하면 사랑은 그 보답으로 사랑을 불러일으키고 일단 사랑이 생기면 그 사랑은 기쁨을 주기를 원하기 때문이다. 그리고 계시된 하나님의 뜻은 은혜를 받은 사람은 이후로는 선한 일에 몰두해야 함을 가르쳐준다. 참으로 은혜를 받은 사람이라면 누구나 감사에 넘쳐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대로 행하며 날마다 다음과 같이 부르짖을 것이다. 오, 얼마나 많이 은혜에 빚진 자인지 날마다 나는 그 은혜가 이제 족쇄와도 같이 나의 방황하는 마음을 당신께로 묶어두기를 원합니다. 주여, 나는 방황하기 쉬우며 사랑하는 하나님을 떠나기 쉽습니다. 내 마음을 받으소서. 오, 내 마음을 받으사 인치소서. 위에 있는 당신께 충성하도록 인치소서. 당신은 자신의 삶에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안다고 주장하는가? 그렇다면 이와 같이 기도하고 행함으로 당신의 주장을 입증하라.